할머니 피자 모두 알아요? 엉소리는 알아요.
피자 먹다라는 브랜드 알아?
알아, 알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피자먹다 촬영 중인데 너도 알면 같이 쿠폰 받을 수 있대. <laughs>
피자먹다 꼭 먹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숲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랜덤 뽑기 좋아하시나요? 저희 피자먹다 브랜드를 주변 분들에게 전화 또는 카카오톡 아니면 인스타그램 공유하기로 알려드리기만 해도 제가 갖고 있는 이 통에서 랜덤으로 쿠폰을 뽑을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일 등에 당첨되신 분은 무려 삼만 원 상당의 쿠폰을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과연 일 등에 당첨되실 행운의 주인공은 누굴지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유튜브 촬영 중인데 피자 먹다라는 브랜드 촬영 중이거든요.
아, 괜찮습니다.
혹시 한번 네.
괜찮습니다.
피자 상품권 드리고 있거든요. 저희가 피자 먹다라는 일 인 피자 브랜드인데 지금 유튜브 컨텐츠 촬영 중이거든요. 네. 피자 먹다라는 브랜드를 알려주시기만 하면 저희가 뽑기 하실 수 있게 기회를 드리거든요. 인스타 스토리로 알려주셔도 되고 카톡으로 알려주셔도 되고 전화로도 돼요. 혹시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그럼 인스타 스토리에 사진 찍어서 저희 샵 피자 먹다랑 태그 친구 한 명 해주시면 돼요.
아, 네네.
지금. <laughs> 네, 지금.
지금?
아, 아니에요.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요거 찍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E A T 피자. Eat, yes.
Eat pizza.
네, 맞아요. 샵 피자먹다. 그리고 친구 한 명 태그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한 명 태그해주시면 돼요. 올려주시고 화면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피자먹다 알아? 라고 보내주시고 답변이 오면 상품 뽑는다 라고만 알려주시면 돼요.
바로 보내면 되나요?
네네네.
답변을 받아야 되는 건가요?
네, 답변을 받으셔야 돼요. 어, 일 인 피자 브랜드인데 상품 받아서 같이 먹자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음, 네.
바로 보내야 되나요?
네네네네.
답장이 바로 안 오면 어떡해요?
<laughs> 어, 읽으셨어요, 읽으셨어요. 알지. 오! 지금 피자먹다 촬영 중인데 너도 알면 같이 쿠폰 받을 수 있대. <laughs> 감사합니다.
전화?
전화?
누구한테?
아무나 다 상관없습니다.
네 친구한테.
전화해서 피자 먹다라는 브랜드 알아? 라고 해서 답변이 오면 지금 촬영 중인데 같이 쓸 수 있는 쿠폰 준대 라고만 해주시면 돼요.
여보세요? 혹시 피자 먹다라는 브랜드 알아요?
피자먹다?
응.
처음 들어보는.
일 인 피자 브랜드인데
지금 촬영 중이라
네.
지금 촬영 중이거든요? 그 이거 공유하면 상품권 주신다고 해서 전화했어요.
공유하면 상품.
피자먹다 꼭 먹어요. <laughs> 고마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몇 살이에요?
네 살.
네 살이에요? 언니가 이거 상품 줄 거거든요. 혹시 어떤 친구한테 알려주고 싶어요?
다른 친구야.
다은 친구한테? <laughs>
어, 응.
자, 소리야. 소리가 할머니한테 얘기해.
할머니 피자먹다 알아요? 하면 돼요.
할머니 피자 모두 알아요?
소희는 알아요.
상품권 받아갈게요.
상품권 가져갈게요.
잘했어요. 어떤 분이 하실까요?
할래요. 네. 유연아, 어. 피자 먹다라는 브랜드 알아? 피자 먹다? 왜? 아니 우리 지금 그 유튜브 뭐 촬영하러 오셨는데 친구한테 이렇게 알려주면은 뭐 상품 뽑을 수 있게 해주신대. 알아 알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아, 나중에 같이 먹자.
아, 나중에 같이 먹자. 나 지금 다 왔어. 아니 같이 먹자고.
감사합니다. 눈 감고 뽑아주시면 됩니다. 오, 삼 등 축하드립니다. 저희 삼 등은 만 원이거든요. 오, 일 등! 일 등은 상품권 삼만 원.
우와, 대박.
네, 같이 드릴게요. 저희 매장 바로 앞에 있어서 네, 드셔보셔도 됩니다. 눈 감고 뽑아주셔야 돼요. <laughs> 아, 꽝! 어, 그 친구분. 어, 어, 두 분 다 꽝. 한 번만 더 뽑을까요? 또 공유해주신 분이.
꽝만 있는 건 아니에요?
저희 꽝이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응? 어, 오, 일 등! 오, 축하드립니다. 저희 일 등은 삼만 원 드릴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오, 삼 등! 친구분도 한번.
일 등!
일 등! 오, 축하드립니다. 저희 삼 등은 상품권 만 원이고 일 등은 삼만 원이거든요. 저희 상품권 드릴게요. 일 등! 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삼 등.
감사합니다.
뽑았어요? 오, 삼 등! 오! 일 등! 일 등 보여주세요.
삼 등.
축하드립니다. 삼 등. 오, 삼 등! 어떤 거요? 어? <laughs> 꽝이 나왔어요. 꽝도 저희 쿠폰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우리 친구 이거 한번 뽑아볼까요? 네. 오, 삼 등! 우리 친구도 뽑아볼까요? 하나만 뽑아요, 하나.
이거.
뭐야?
이거.
꽝, 꽝 나왔어요? 한 판당 가격이 천구백 원, 육천구백 원 이렇게 해서 사만 원이면 다 같이 아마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보통 피자를 자주 드시나요?
가끔 한 번씩 먹어요.
어떤 피자 가장 좋아하세요?
도미?
매, 메뉴는요?
신메뉴 나오는 것들 한 번씩.
저희가 메뉴도 진짜 다양하고 사이즈도 많아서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무슨 피자 좋아하세요?
고구마 피자?
어떤 거 좋아하세요?
저도 고구마.
저는 페페로니.
네, 저는 고구마 피자 좋아해요.
불고기 피자.
불고기 피자 일단.
저는 고기 들어간 거 없어요.
무슨 피자 좋아해요?
아, 치즈 피자.
피자 드실 때 사이드로 좋아하시는 거 있으세요?
스파게티요.
스파게티요? 피자 먹자에도 파스타랑 스파게티 있거든요.
네.
꼭 한번 드셔보세요.
네.
한 달에 몇 번 정도 드세요?
한 달에 두세 번?
한 달에 두 번.
두 번? 두 번, 세 번?
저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어. 저희 피자 먹자도 꼭 한번 드셔봐
아,
네, 그럼요.
주세요. 혹시 피자 먹다 브랜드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처음 들어보셨어요?
네네.
아니요, 한 번도. 처음
처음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처음 들었어요.
아. 저희가 일 인 피자 브랜드고 핫도그처럼 박스 안에 들고 손에 안 묻게 먹는 피자거든요. 혹시 어느 쪽에 거주하세요? 거주하시는 동네가?
일산.
마포구.
일산이랑 마포구에도 있죠. 일산역 앞에 있고 네, 마포구에도 있으니까 그대로 사용 다 해주시면 되고.
아.
경기도 분당이요.
분당 있나요, 저희? 분당에도 또 지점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사용 가능하시거든요.
저희 수원에서
수원? 저희 지점이 백 개 넘게 있어가지고 어디서나 다 사용 가능하시고.
저희 교대요.
교대역이요? 아마 주변에 있으실 거예요. 맛있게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잘 가.
동대문구.
동대문구 종암 성수점도 여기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나중에 놀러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안 수원 다 지점 있다고 하니까 한번 시켜 드셔보세요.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 피자먹다 브랜드를 주변에 알리기만 해도, 지인분들한테 알려드리기만 해도 랜덤으로 쿠폰을 뽑을 수 있는 이벤트를 한번 실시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일 등을 뽑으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는 피자이다 보니까 우리 삼만 원에 당첨되신 분은 친구 세네 명이랑 먹어도 될 정도로 아주 아주 푸짐한 쿠폰을 받아 가셨거든요. 저도 아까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주변에 피자 먹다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전국에 백 개가 넘는 매장이 있다고 하니까 검색을 통해서 저희 매장에 방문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도 저희 피자먹다 진짜 맛있게 드셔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다음에는 어떤 컨텐츠로 돌아올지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